자, 여러분들이 어, 조금 안 보시는 영상이지만 그래도 이 부분은 제가 꼭 짚어드려야 되는 책임감이 있어서 이야기 꼭 하겠습니다. 자, 시장 기대를 모았던 에스디바이오센서 따도 못 갔다라는 뉴시스, 뉴시스 기사고요. 뭐 제가 저작권 관련된 부분이 있어서 올해는 못 보여드리고 잠깐 보여드리고 화면을 바꾼 다음에 제가 말씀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십육 일 코스피 첫 상장 했는데 음, 공모가보다 십 퍼센트 넘게 시초가가 만들어졌고 오만 칠천 원으로 시초가를 시작했지만 음, 그렇게 유망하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이게 뭐야? 뭐 이런 느낌의 기사고요. 뭐 기사를 쭉 읽어보면은 어, 생각보다 어, 뜨겁지 않은 이런 아이피오 시장, 이래가지고는 칠월 말 팔월 초로 기대되는 이 아이피오 관련된 슈퍼위크, 이 주간의 기대가 무너지는 거 아니냐, 뭐 요런, 요런 이야기를 쭉 써있는 그런 기사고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뭐 이 에스디 바이오센서란 기업을 제가 잘 알지는 못해요. 잘 알지는 못하는데 뭐 기본적으로 기사도 보고 여러 가지로 찾아보니까 뭐 지금 신규 상장을 했지만 시가총액 자체가, 시가총액 자체가 이제 씨젠, 어, 진단키트의 대장이죠. 진단키트의 대장인 씨젠보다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시-, 씨젠이 진단키트 대장이 아닌 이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진단키트 대장인데, 이 대장주가 이렇게 뜨겁게 시장의 중심을 못 잡아주면은 칠월 말 팔월 초 뭐 이렇게 아이피오, 아이피오 신규 시장이, 신규 상장 시장이 열리는 부분에 있어서 찬물을 끼얹는 거 아니냐, 요렇게 까는 기사여가지고 제가 참을 수가 없어서 참을 수가 없어서 이 뉴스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자, 이렇습니다. 자, 씨젠은 명실상부하게 진단키트 대장이 맞고요. 재작년 법인세 이억에서 팔백 배 증가한 천육백억을, 수익이 천육백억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세금으로 낸 돈이, 세금을 천육백억을 냈어요. 뭐 셀트리온도 뭐 유한양행도 녹십자도 어떤 제약회사도, 대한민국의 그 어떤 제약회사도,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돈을 벌고 있는 회사도 아니기 때문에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어떤 제약회사보다도 법인세를 가장 많이 냈죠. 자, 씨젠은 이런 회사고 실적으로 증명했고 이익으로 증명했고 세금 낸 걸로도 증명한 회사입니다. 에스디 바이오센서는 얼마의 퍼포먼스가 나오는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씨젠처럼 증명된 기업도 아니고 돈을 그렇게 많이 벌고 있는 기업도 법인세를 많이 낸 기업도 아니죠. 근데 단순히 공모가를 뻥튀기 시켜서, 제가 공모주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말을 안 한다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모든 이슈를 다 끌어모아서 말도 안 되는 가격대를 만들어서, 자, 봐라. 에스디 바이오센서의 시총이 이만큼이니까 씨젠이 아닌 에스디 바이오센서가 대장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찌라시 기사를 인정해 줄 수가 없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번개치고 천둥치고 난리 났죠. 뭐 이 영상에 소리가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갑자기 맑은 날에 날벼락도 아니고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무섭습니다. 자, 뭐 안전한 곳에서 영상 찍고 있지만 그래도 <laughs> 천둥 치니까 잘못한 일도 없는데 무섭네요. 자, 이렇게 음, 이런 기사를 왜 만들어내느냐. 결과적으로는 시가, 시장을 흔드는 거예요. 왜냐면은 시장을 흔들고 개인들의 마음을 싱숭생숭하게 만들어야지만 자기들이 먹을 게 있고 자기들이 시장을 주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일단 창문을 닫고 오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뭐, 창문도 열어놓고 베란다 문도 열어놓고 이랬더니 빗물이 들어치고 난리도 아니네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이제 찌라시성 기사들을 띄어서 시장을 흔들어 보겠다는 의도, 뭐 이런 게 초보 투자자들한테는 먹히죠. 당연히 먹힙니다. 하지만 뭐 중심을 잡고 분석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기관이든 외국인이든 어쩔 수 없이 우리 하나하나의 개인들보다는 훨씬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흔든다면은 어쩔 수 없이 시장이 흔들리는 건 사실이지만, 자, 우리만 중심을 잘 잡고 있다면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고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 주식 시장의 피라미드 구조, 이 삼각형 피라미드의 가장 윗꼭대기 부분, 꼭지점 부분에는 내부 거래자들, 기업 정보를 알고 있는 기업 관계자들, 친인척, 이런 사람들이 가장 최상층에 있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작전이죠. 부당한 정보로 주식을 거래할 수 있는 기울어진 운동장, 말이 안 되는 게임을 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단계에는 여기에 기관과 외국인들, 여러 가지 자금과 정보력이 뛰어난 두 번째 단계 기관과 외국인이 있고요. 세 번째 누가 있냐? 스마트 개미. 스마트 개미. 뭐 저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빠르게 움직이고 정보에 민감하고 어느 정도 투자 경력이 있는, 시장에 살아남아 있는 경력이 되는 그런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스마트 개미들이 있고요. 가장 피라미드의 하층부에 글자 그대로 먹이사슬의 가장 아래에 있는 그냥 평범한 개인 투자자들, 뭐 여러 가지 주린이 분들, 일명 초보 투자자들, 자, 시장 정보에 휘둘리는 급등 문자가 됐든 전문가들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추천주가 됐든 여기에 휘둘리는 그런 분들이 대다수 이 최하층에서 수익을 못 거두고 계속해서 물갈이가 되면서 들어왔다 나갔다 요런, 요런 최하층 구조, 요렇게 구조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절대로 뭐 뉴스가 떴다고 그 뉴스가 사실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다른 예로 들면 야놀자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손정의 회장이 투자한다고 했다는 기사가 나왔다가 야놀자 회사 관계자가 부인했다가 결과적으로 확정 나왔죠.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확정되기 전까지는 셀트리온 기사도 뭐 이거는 이제 정부 발표니까 뭐라고 하긴 그렇지만 일 차적으로는 중화항체 효능이 떨어진다라고 했다가 이번에는 동물실험에서 입증이 됐죠. 자, 끝까지 봐야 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요. 흔들릴 필요가 없죠. 우리가 믿었다면 공부하고 분석해서 일단 안 들어갔다면 다행인데 들어갔다면은 들어갔다면 자기가 믿은 거를 확인해 볼 필요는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여러 가지 말씀드리다 보니까 조금 산으로 가는, 산으로 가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자, 보시는 화면은 제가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화면이고요. 자, 제 네이버 프로필 화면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프로필 화면이고요. 연락처도 보이시죠? 뭐 제가 조금 지식이 있는 분야, 뭐 금융이나 보험, 뭐 재무관리, 형법 또는 뭐 형집행 관련해서 요런 쪽으로도 뭐 다양하게 알고 있고요. 뭐 상해보험, 의료보험, 뭐 보험 쪽으로도 조금 지식이 있기 때문에 요런 쪽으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상담하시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요. 뭐 카톡이라든지 문자라든지 전화라든지 주시면은 상세하게 상담해 드릴 수 있고요. 당연히 무료 상담이죠. 제가 돈 받고 상담해 드립니까? 뭐 마두 뭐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습니다. 관계된 질문은 모두 모두 질문해 주시고요. 마구마구 질문해 주셔도 성심성의껏 답변 도와드릴 거고요. 자, 제 생각에는 분명하게 뭐 칠월 말 팔월 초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분명하게 칠, 팔, 구에 시작되는 지금 이 지금 이 삼 분기에 여러 가지 업체들의 신규 상장, 아이피오, 증시 자금이 쏠릴 거라고 보고요. 그 자금이 쏠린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 개인 자금이 빠져나간 자리에서 다시 신규 개인 자금이 들어오는 거고요. 자, 신규 개인 자금이 들어온다라는 이야기는 뭐 안 좋게 이야기하면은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개인들을 털어먹기 위해서 얘네들도 또 자금을 더 넣겠죠. 여러 가지로 증시의 자금이 많이 투입될 거고, 이거는 쉽게 설명드리면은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결국은 도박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돈 놓고 돈 먹기를 하는 게 주식시장인 건 맞는 거죠. 얼마나 자기 실력으로, 얼마나 자기 판단으로, 얼마나 자기 책임으로 수익률을 발생시킬 수 있는 건, 있는지는 각자의 판단과 능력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뭐 이제 곧 또 주말이고 뭐 여러 가지로 바쁘신 일도 있겠고 뭐 편하게 뭐 여, 여가도 즐기셔야겠지만, 자, 주식 투자를 꾸준히 이어가시는 분들이라면은 자, 공부 놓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종목 분석 놓지 마시고요. 한번 공부했던 종목은 버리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날 그날도 먹고 또 먹고지만 그날이 아니더라도 이슈가 끝났다가도 일주일 뒤, 한 달 뒤, 삼 개월 뒤, 육 개월 뒤 언제든지 살아 돌아올 수 있는 모멘텀이 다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깊이 있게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 그 종목을 공부했다가 내가 투자를 못하고 또는 투자했지만 수익률을 못 거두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단 사이클이 끝났다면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 움직임이 큰 진폭으로, 뭐 잔잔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실리면서 큰 진폭으로 움직이는 그 거래량, 그 변동폭, 그 사이클이 한번 끝났다면은 당연히 한 번쯤은 관심을 꺼줬다가 다시 보는 게 맞는 거죠. 요렇게 공부하면 뭐 결과적으로는 다 자기 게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이천 개가 넘는 시장의 종목에서 개인 투자자가 많이 알아봐야 이삼백 개인 거죠. 근데 그 이삼백 개를 어떤 종목을 이삼백 개 알고 있냐, 어느 깊이 어느 수준으로 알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고요. 뭐 급등주 문자가 오는 종목, 세력들이 맨날 장난질만 치는 종목, 미래비전보다는 찌라시성 기사를 띄우고 항상 먹고 빠지는 종목, 그런 종목보다는 알차고 슈팅이 나온다면은 거래량이 높고 변동폭이 큰 그런 단기 매매가 가능한 그런 어떻게 보면은 새로미가 주장하는 새로미판 우량 종목을 많이 공부하시고 많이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그 종목들을 항상 내 정보로 깔아놓고 그때그때마다 이슈가 터질 때마다 전혀 모르는 종목들이 아니라 한 번쯤은 들여다봤고 종목명을 딱 들으면 어 이거 바이오 쪽인데, 어 이거 반도체 쪽인데, 어 이거 이차전지 쪽인데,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빠르게 파악하면서 어 지금 반도체나 바이오나 이차전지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어 이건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라고 한번 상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요쯤에서 요 영상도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금융과 시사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자, 주식이나 시사 관련 정보는 모두 다 내게 맡겨라.